한약은, 특히 보약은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여기에서 면역을 증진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예민하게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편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인체 내부의 환경이 편하고 쾌적해지면 스스로 가지고 있는 면역기능, 자연치유 능력들이 활발하게 자기 역할을 잘 할 수 있게끔 환경이 변화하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예민해지고 몸에 열이 차면 열을 풀어서 내부 환경을 쾌적하게 변화시켜주고, 몸이 피곤하고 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상태가 오래 유지가 되면 몸 내부의 기능들도 약해지고 냉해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 내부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몸에 온기가 돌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만들어주면 우리 인체는 균형 잡힌 안정적인 상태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서 우리 인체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 자연치유 능력과 면역력이 활발하게 발휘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